안녕하세요. 샤오미 나인봇 퍼스널 모빌리티 커뮤니티 클럽 엑스엠의 마스터입니다. 지난번 에프 사십의 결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에프 사십을 구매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하나 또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에프 사십은 기존의 이지아나 나인봇 이에스 시리즈, 나인봇 맥스 쓰리와 달리 원가 절감을 많이 적용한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각하게 제품의 퀄리티를 떨어뜨리는 원가 절감을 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브러시리스 모터의 홀 센서를 삭제한 것입니다. 모터의 홀 센서를 삭제하게 되면은 모터 구동의 질감이라든지 모터 구동이 위치를 잘 못 잡아주기 때문에 부드럽지 못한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구동력에서 좀 차이를 보게 되겠습니다. 오늘 모터의 홀 센서를 왜 삭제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뜯는 것부터 짜증이 납니다. 나인봇 F 시리즈는 정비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나인봇 F 시리즈 에프 사십은 파이프라인 프레임 방식으로 사용해가지고 여기에 프레임 위에 약간의 이런 모듈들이 다 올라져 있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모듈이 있고요. 앞에 전반부 파트는 컨트롤러가 들어간 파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전면부 컨트롤 파트를 분해를 했습니다. 아, 분해도 이거 짜증이 나요. 별로 <laughs> 하고 싶지 않아요. 정비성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너무 이렇게 조잡하게 좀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컨트롤 파트를 보게 되면 처음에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어, 아무리 봐도 모터 커넥터에 연결된 홀센서 커넥터가 보이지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어, 정말 진짜 이게 홀 센서가 안 들어갔나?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안 들어갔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홀 센서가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 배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선이 잘린 부분은 좀 수축 튜브를 좀 더 두껍게 보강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음, 앞에서 당겨지지 않도록, 위에서 좀 당겨지도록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서 좀 나아졌고요. 자, 이제 모터 홀 센서라는 게 뭔지 좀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나인봇 맥스의 모터 코일입니다. 이쪽 보시면 세 가지 선이 있습니다. 이게 아마 S극이고 N극, N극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일이 코일 이렇게 돌아가면서 안에 보시면은 이 안에는 이제 영구 자석들이 있습니다. 이제 모터 코일이 전자기 신호를 만들어내서 이 코일에 N극하고 S극을 계속 밀어내면서 이렇게 모터가 돌아가는 형태고요. 이 홀 센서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영구자석 안에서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서 모터가 원활하게 돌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이런 부분이 원가 절감을 위해서 삭제가 됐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나인봇 F 시리즈 에프 사십과 나인봇 맥스의 모터 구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프 사십의 모터의 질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공회전 시켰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브레이킹을 한다든지 한다면은 정확하게 이제 모터 구동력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구동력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 컨트롤하기도 좀 힘들고, 그 다음에 전자 브레이크라고 그러죠. 이에이비에스라고 뭐 이렇게 좀 통칭을 하게 되는데, 그런 거 했을 때도 굉장히 빡빡빡빡 됩니다. 실제로 구동 시에는. 이런 식으로 구동 시에 굉장히 질감이 부드럽지 못하기 때문에 고른 주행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자, 이번에는 나인봇 맥스의 모터 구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굉장히 모터 구동이 부드럽고 스로틀을 거의 놨다가 다시 당길 때도 부드럽게 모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홀 센서가 없는 모터와 홀 센서가 있는 모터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는 것 같이 굉장히 질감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인봇의 원가 절감을 통해서 하급으로 제조해낸 나인봇 F 시리즈는 기존의 나인봇 맥스 시리즈와는 여러 가지 차이점을 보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가 않아요. 지금 에프 사십이 아마 이번에 와디즈 펀딩가 들어갔는데 거의 육십만 원대로 알고 있어요. 육십만 원, 오십구만, 오십만 원 후반, 육십만 원 초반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기존의 에프 이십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삼십구만 구천 원인가 펀딩을 했었어요. 근데 그거는 배터리가 오 암페어가 들어갔습니다. 엠 삼육오 미치아 투보다 적은 용량의 배터리 용량이 들어갔었죠. 단지 이 십 인치 기체라는 이유만으로 가격이 비쌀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 시리즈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지 않는 거를 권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차라리 맥스의 중고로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제품을 가지고 어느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결함이라든지 모터 홀 센서를 삭제를 하고 구동의 질감에서 하락을 일으키는, 주행 성능에서 떨어지는 이런 부분의 제품을 가지고 대기업의 제품이다, 이런 식으로 빨아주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국내 모빌리티 산업을 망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의 바른 판단, 바른 눈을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샤오미 나인봇 퍼스널 모빌리티 커뮤니티 클럽 엑스엠의 마스터였습니다.